특히 가족간 계좌이체, 천만 원 미만 거래는 괜찮나요?
최근에는 이제 국세청에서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개발했기 때문에 세금 추징에 이제 활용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면 자산 중에 저희 비트코인도 많이 하시잖아요.
빗썸이나 혹은 이제 업비트 같은 경우에는 거래 내역 등을 다 국세청에게 이제 정보를 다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유튜버나 이제 틱토커 같은 경우에는 어머니나 이제 아버지 계좌를, 차명 계좌를 이제 이용해서 부분도 또한 이제 국세청에서 최종 적발을 해서
음. 축의금은 증여세 신고를 혹시 하셨나요?
축의금을 어떤 계좌이체로 전달할 경우에는 이제 억울하게 이런 현금 증여 건들이 이제 국세청 에이아이 프로그램에 좀 적발이 돼서.
안녕하세요. 세무법인 넥스트 조남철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조금 다른 컨셉으로 인사드리려고 합니다. 저희가 너무 스튜디오에서 조금 경직된 모습을 보였다고 하게 되면 오늘은 좀 더 개방된 공간에서 부담 없는 주제로 한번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강성준 세무사님, 아, 오늘 어떤 주제를 좀 준비해 주셨을까요?
네. 네, 오늘 준비한 주제는 이제 부모와 자식 간의 이제 계좌이체나 혹은 이제 금전거래 등을 통해서 이제 세무조사를 대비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해왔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부모 자식 간의 금전 대여나 증여를 어떻게 좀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지와 최근 이제 신설된 그 신혼부부들에 대한 조세 정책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네, 첫 번째로 요즘 워낙 시청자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시는 내용들, 그 다음에 조회수가 많이 나오는 다른 영상들을 보게 되면은 특히 가족간 계좌이체, 이게 뭐 천만 원 이상 거래는 안 된다, 어떤 사람은 뭐 해도 상관없다, 세무조사 안 나온다, 다양한 의견들이 있, 있는 것 같아요.
네.
천만 원 미만 거래는 괜찮나요?
과거에는 이제 현금 천만 원 이상의 거래 건들에 대해서만 금융기관에서 이제 씨티알이나 이제 에스티알 제도를 통해서 금융정보분석원한테 이제 그 금융거래를 이제 제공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이제 해당되는 분들만 이제 세무조사로 파생되곤 했었는데, 최근에는 이제 국세청에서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개발했기 때문에 천만 원 미만의 거래 건들에 대해서도 어떤 패턴을 분석을 해서 이제 의심할 수 있을 만한 거래에 이제 포착이 되면은 이제 적극적으로 또 이제 과세를 하고 있습니다.
음, 국세청에서 이제 에이아이 프로그램 등을 이제 도입해서 다양한 패턴들을 분석을 할 텐데 주로 어떤 패턴들을 이제 분석을 하게 될까요?
네, 이제 주요 패턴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첫 번째로는 이제 특수관계인들 간에 계속 반복적인 소액 이체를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이제 삼십만 원에서 한 오십만 원 정도에 되는 금액을 이제 지속적으로 이제 이체를 해주는 건데요. 과거에는 이제 천만 원 미만의 거래 건들에 대해서 이제 금융거래가 보고가 되지 않았다 보니 이제 백만 원이든 오십만 원이든 이런 소액 거래는 이제 마음 편하게 이제 자녀들한테 증여를 해주곤 했었는데요. 이번에 이제 프로그램 개발을 통해서 이러한 건들도 최근에는 과세 정보로 다 정보 제공이 돼서 세금 추징에 이제 활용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음,
항상 고객분들이 가끔 물어보시는 내용 중에서 천만 원은 안 된다고 하게 되면 오백만 원은 되나요? 뭐 백만 원은 괜찮나요?
음,
그리고 가끔 이제 뭐 아버지가 아들한테 주는 경우도 있지만은 할아버지가 손자한테 뭐 매달 뭐 용돈을 뭐 삼십만 원씩 오십만 원씩 그런 패턴들도 결국 다 문제가 될 수 있다라고 얘기해 주신 거 맞나요?
어.
아, 네, 맞습니다. 할아버지나 손자분들한테까지도 특별하게 좀 의심을 살 만한 거래들에 대해서는 국세청에서 그 데이터를 분석을 해서 뭐 과세자료 해명 안내문이나 혹은 이제 어떤 고가의 뭐 부동산이나 이제 다른 자산을 취득했을 경우에는 자금 출처 소명이라든 때까지 네, 연장돼서 이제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자산 중에서 이 비트코인도 많이 하시잖아요. 이런 비트코인도 혹시 자녀 계좌로 입금하게 되면은 이렇게 추적을 하게 될 수 있을까요?
예. 네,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도 이제 세법에서 정하는 이제 재산적 가치가 있는 권리이기 때문에 비트코인도 통상 이제 자녀의 전자지갑으로 이렇게 넣어주는 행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이런 것들도 이제 국내에 있는 빗썸이나 혹은 이제 업비트 같은 경우에는 매달 이 고객들이 비트코인 보유한 수나 뭐 거래 내역 등을 다 국세청에게 이제 정보를 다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유의하셔서 진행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세무사님, 이천이십오 년에는 국세청에서 가족간 천만 원 미만 계좌이체 사례 중에서 어떤 적발 사례들이 있을까요?
최근에 이제 적발된 사례에 의하면은 부모가 자녀한테 이제 매달 오백만 원씩 오 년 동안 송금했던 사례가 있습니다. 총 삼억 원 정도 되는데 아무래도 그 에스티알이나 에프아이유 제도들을 천만 원 미만으로 이체하는 내용들을 잘 알고 계셨던 분인데 아무래도 이제 국세청에서도 이제 오 년 동안 계속해서 동일한 금액이 입금되는 거를 의심거래로 이제 포괄하다 보니 증여세 무신고 부분에 대한 어떤 가산세와 증여세까지 총 한 육천만 원 정도 이렇게 세금 추징을 받은 사례가 있습니다.
음. 또 다른 사례가 좀 있을까요?
유튜버나 이제 틱토커 같은 경우에는 보통 수입을 이제 외화 통장을 통해서 이제 달러로 이제 정산받는 사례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국세청에게 포착되지 않는다는 걸 알고 어머니나 이제 아버지 계좌를, 차명 계좌를 이제 이용해서 정산한 부분들이 있었는데 이 부분도 또한 이제 국세청에서 최종 적발을 해서 세금 추징된 사례가 있습니다.
음. 결혼하면서 이제 전세보증금 지원을 해주는 경우가 있잖아요. 이런 경우에도 타겟이 될까요?
예. 네, 통상 이제 결혼을 하게 되면 부모님이 자녀들에 대한 이제 전세보증금을 대납해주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이제 계약자는 자녀로 하다 보니 이제 그런 계약 내용들이 다 이제 전산에 신고가 돼서 소득 대비 높은 고액의 어떤 전세를 사는 경우가 있는데 이 부분도 충분히 이제 그 세무조사 타겟으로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타겟은 네. 고객분들이 이제 상속이나 증여를 상담을 하시게 되면 십 년이 지나면 증여세 신고를 하지 않아도 되느냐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해주시는데 정말 십 년이 지나면 증여세 신고를 하지 않아도 가산세 등이 부과되지 않는 걸까요?
음. 네. 증여세는 기본적으로 과소신고의 경우에는 십 년의 제척기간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무신고의 경우에는 십오 년의 제척기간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비교해서 볼 것이 이제 사전증여재산은 십 년까지 합산되고 또 증여재산 공제도 이제 십 년 이후에는 이제 다시 리셋이 돼서 추가 공제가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십 년이 지났다고 해서 안심하긴 이르고 십오 년까지는 이제 우리가 또 제척기간이 이제 유효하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을 좀 유의하셔서 이제 증여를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많은 분들께서 현금 증여를 어떻게 해야지 문제가 안 되는지 궁금해들 하세요. 좀 방법이 있을까요?
네, 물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이제 자녀는 오천만 원까지, 미성년자는 이천만 원까지 현금을 이제 계좌이체를 했을 경우에는 이제 증여재산 공제가 되기 때문에 이제 별도로 이제 납부하실 증여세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납세자분들이 보통은 이제 신고를 안 해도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을 주시곤 하는데요. 그런데 이제 신고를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왜냐면은 납부할 세금이 없더라도 신고를 해 놓으시면은 이제 증여재산 공제는 이제 십 년이 지난 이후에는 또다시 오천만 원을 또 추가로 공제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제 세금이 없더라도 신고를 하시는 걸로 저희가 그 권유드립니다.
그러면 이제 십 년 동안 계속 증여재산 공제를 했다는 사실을 찍어두는 거로 보면 되겠네요.
아, 네, 맞습니다.
증여세 신고하면서. 네, 이천이십오 년 유월부터 시행되는 세무공무원 포상제도가 있다고 하는데요.
네. 네.
어떤 것일까요?
네, 그 올해 유월 십오일부터 새롭게 진행, 시행되는 세무공무원에 대한 포상금 제도가 새롭게 이제 신설됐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탈세를 세무공무원이 적발을 해서 이제 관련된 세금을 추징하거나 혹은 소송 업무를 통해서 이제 승소했을 경우에는 연 십 퍼센트에 한해서 이제 최대 이천만 원까지 포상금을 이제 지원해주는 제도인데요.
음, 네, 인센티브 제도라고 볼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그런 목적도 좀 있는 것 같고요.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제 세무공무원들의 어떤 탈세 의욕을 증진하기 위한 어떤 동기부여 측면에서 이제 마련된 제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음.
세금 징수 또는 소송에서 이긴 금액의 십 퍼센트 범위 내에서 이천만 원을 포상금으로 지급한다고 하게 되면 굉장히 동기부여 측면에서 잘 될 거라서 뭔가 세무조사에 대한 강도가 높아질 것 같다는 생각도 들긴 합니다.
네, 세무사님, 작년에 결혼하셨잖아요.
네.
저희 축의금을 받잖아요. 시- 그 결혼할 때.
네.
그 축의금은 증여세 신고를 혹시 하셨나요?
아, 네, 아주 날카로운 질문입니다.
<laughs>
네. 축의금은 이제 원칙적으로 혼주에게 귀속되는 걸로 봐서 이제 혼주의 소득으로 봅니다. 따라서 이제 혼주가 이제 자녀에게 축의금을 어떤 계좌이체로 전달할 경우에는 이제 증여세로 이제 부과될 여지가 있는데요. 다만 이제 신랑 신부가 이제 사회 통념상 금액의 적정 선 이내로는 본인의 돈으로 보아 이제 비과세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 사회 통념상의 금액은 뭐 삼천만 원, 오천만 원 이런 일률적으로 이제 금액이 정해져 있는 건 아니고요. 축의금을 받다 보면은 이제 방명록도 기입하게 되고 또 계좌이체로 받다 보면은 그 소득의 지급자가 명확하게 나오기 때문에 그 소득의 지급자를 꼼꼼하게 좀 관리를 해서 이제 기록해 두신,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 또 주의해야 될 점은 이제 간혹가다 축의금을 부모님의 계좌로 받았다가 다시 이제 자녀한테 돌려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왜냐면은 이제 신랑 신부는 이제 결혼식 끝나면은 정리도 해야 되고 또 신혼여행도 갔다 와야 되다 보니 축의금을 얼마를 받았는지 혹은 또 누구한테 받았는지 이런 걸 정리할 시간이 없습니다.
음, 음,
그래서 보통은 이제 부모님이 정리를 다 해주셔서 계좌이체로 받고는 하는데요. 근데 이제 억울하게 이런 현금증여 건들이 이제 국세청 에이아이 프로그램에 좀 적발이 돼서 이제 좀 괜한 좀 긁어부스럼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가급적이면은 이제 부모의 계좌로 받는 것보다는 기존의 현금 그대로 보관을 해 두셨다가 신랑 신부가 이제 에이티엠기로 그렇게 좀 입금을 하는 것을 좀 이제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음, 음, 음.
방명록을 작성하게 되면 뭐 결혼식이라든지 그 부고를 가게 되면은 그 방명록에 따라서 자기 손님이라고 하잖아요. 그 손님에 따라서 금액을 또 나눌 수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본인 손님에서 부조금이 오천만 원 나오고 아버지 손님에서 부조금이 오천만 원 나왔다라고 하게 되면은 오천만 원은 본인 손님 거는 상관이 없는데 아버지 손님 거에 대해서 주게 되면 원칙상은 뭐 증여세 이슈가 있긴 하지만 사회 통념상 뭐 금액이 완전히 크지 않다고 하게 되면은 웬만하면 넘어가는 경우가 많은 것 같긴 합니다. 다만 그 금액이 좀 크다고 하게 되면은 분명히 이게 증여세 이슈가 발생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고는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부모님이 결혼하실 때 신혼집이나 전세자금을 이제 빌려주시는 경우가 있잖아요. 이렇게 되면 이제 증여세가 나올까요?
아, 네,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신혼집을 이제 보통 구입하거나 아니면 이제 전세로 들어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제가 좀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신혼집을 구입할 때는 아무래도 이제 공동 명의로 진행하는 것을 조금 권해드립니다.
음, 음, 음,
이게 나중에 이제 시세 차익에 대해서 양도소득세를 계산할 때도 각각의 좀 인별과세로 처리가 되, 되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공동 명의가 좋고요.
음, 음,
그리고 아무래도 신혼부부들이 이제 대출을 많이 받아서 이제 진행을 하기 때문에 조금 본인의 소득 대비해서 좀 고가의 부동산을 취득한 경우 좀 자금 출처 소명 요구가 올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신랑 신부의 이제 기본적인 뭐 근로소득이나 사업소득 혹은 또 증여받은 금액, 그리고 이제 은행 채무와 그다음에 이제 부모님이 빌려준 채무 등 이런 것들을 전부 포함해서 자기가 이제 추후에 이제 자금 출처 소명이 나왔을 때 또 어떻게 대비할지에 대해서 한번 시뮬레이션을 돌려보는 것을 좀 권해드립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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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렇다면 세무사님, 그 전세자금 지원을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네.
이런 경우에는 어떤 솔루션이 있을까요?
네, 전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계약자가 이제 한 명이 될 거기 때문에 신랑 신부 둘 중에 그 소득이 높은 자를 계약자로 두는 것을 좀 추천드립니다.
음, 네. 음,
왜냐하면 자금 출처나 이런 그 전세자금에 대해서 이제 소명이 나온다고 하면은 아무래도 그 소득이 높은 사람이 이제 소명하기가 좀 더 수월하고요.
음,
그리고 이제 보통은 제가 좀 제안 드리는 거는 전세자금을 부모님 쪽에서 조금 지원해 주신다고 하면은 그런 혼수용품이나 혹은 뭐 가전제품들에 대해서 부모님의 신용카드로 좀 결제를 하고, 또 스드메 같은 비용들도 다 부모님께서 좀 선결제를 이렇게 해주시는 걸로 가고, 나머지 이제 신랑 신부들의 소득을 가지고 좀 부동산 쪽에 마련, 자금 마련을 하는 걸로 제가 그렇게 좀 제안을 드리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아무래도 부동산 쪽이 자금 출처 조사하기 쉽기 때문에 혼수용품보다는 부동산 쪽으로 이제 증여를 어, 잘 준비를 해주시는 것이 좋겠네요.
네. 예, 예, 맞습니다.
최근에 비슷한 사례에 대해서 저희가 대응을 한 적이 있잖아요.
예.
일억을 예, 어, 대여를 하는 경우에 원리금을 이제 꾸준히 상환했느냐, 아니면 이제 원금 대비해서 이제 이자를 어, 일정하게 상환을 했느냐, 이런 것도 이제 사실관계를 국세청이 파악을 하기 때문에 실제로 이게 차용인지 아닌지 여부를 이런 사실관계로 따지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어, 꼭 어, 주의를 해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맞습니다. 형식은 당연한 것이고요. 실질도 갖추었을 때 국세청에서 관할 세무서에서 인정을 해줄 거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철두철미하게 준비를 좀 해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가족간 계좌이체, 현금 입출금 등에 대한 내용을 다루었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